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뮤턴트와 싸워보겠습니다. 준비됐지?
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자. 첫 번째, 거미좀비.
이 녀석이.
내가 먼저 싸울게.
와, 너무 쉽다.
자, 이제 터틀 네가 싸워. <laughs> 맞는다. 와, 와, 맞는다.
괜찮아, 나보단 잘할 거야.
와, 돼지가 절각참을 외우네.
실수.
오케이. 그럼 삐약이 싸워. <laughs> 맞는다. 오, 연타. 자, 이건 맛보기였고 이제 대표적인 몬스터 간다.
좀비.
3, 2, 1, GO!
다 싸우는 거예요?
오, 진짜 좀비네. 다 같이 싸워야 되지 않나?
다 같이 싸워야 돼. <laughs> 얘 세서 얘 데미지가 너무 세. 얘 데미지가 좀 세단 말이야.
오케이, 불 붙였다.
오케이, 불 붙여!
불 붙였다. 야, 죽이자.
난 멀리서 싸워야지. 불 붙여!
아, 불 붙였다.
얘들아, 비켜! 내 나한테 맡겨!
불 붙였다.
불 붙여! 엉덩이 뜨겁게! 저건 왜 꺼냈어, 미친놈아.
Find the hole!
저건 꺼내지 마! 야, 얘 소환한다!
뭐야, 이 쫄따구들은. 진짜 말 그대로 쫄따구들.
야, 나 죽어!
따라.
야, 원딜 해야 돼, 원딜!
따라.
왜 쫓아와?
뭐야.
화생박이야.
숨겨놨어.
오케이, 물에 빠졌다, 저거. 때려! 말이 단다, 말이 단다! 한번 죽어서 말이 달아! 말이 달아, 말이 달아! 달아, 달아, 너무 달아! 오케이, 죽였어, 한 번 더!
또 생각?
또 부활해.
아니요, 저기요.
어! 수중으로 들어가서 때려, 때리고. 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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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오케이, 죽였다. 때려 죽였어. 한 번 더 부활한다. 조심해. 어씨, 나 아까 말이야, 비.
이번에 한 번 죽으면 끝입니다.
야, 이제 쟤 내려찍기까지 해야 돼. 야, 등짝 스매싱 때려, 등짝 스매싱. 등짝 스매싱! 오케이, 깼다! 가볍죠, 뭐? 경험치가 되어라. 경험치 진짜 많이 줘, 개인적으로.
좀비까지.
좀비 기억파.
일단 평화로움 해주. 일단 다시
자, 이제 재정비. 자, 이제 또 다른 대표 몬스터.
장비를 정지합니다.
자, 이제 마인크래프트 또 다른
또
스켈레톤?
스칼라타.
갑니다. 뿅! 때려!
스켈레톤이네.
잠시만.
때려!
일로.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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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
그냥 때려! 야, 쟤 불 안 지펴도 돼. 어이, 참. 스켈레톤이 우리 잡았어. 야, 활 쏜다, 활 쏜다.
아, 다 먹은 거야, 이 자식?
야, 활 쏜다, 활 쏜다. 이래봤자 해골. 오!
뭐지?
좀비 pigman?
Creeper다. 때려!
어디 있어? 아, 저기 있구나.
Creeper는 자꾸 쉬워요. 마지막에 도망가요.
머가리, 머가리, 박어! 머가리 박으면서 나한테 은근슬쩍 복수한다.
아, 저 폭발은 폭파.
어! 알 싼다! 알 쌌어, 쟤! 와!
물에 있으면 안 아픈데?
해! 물이지! 멍청한 놈. 아. 어! 쟤 터진다!
저 한번 맞아볼래요. 여기.
깝치냐? 물속에서 깝치냐, creeper 이 자식아?
Creeper.
나도
Creeper out.
그다음 creeper가 진짜 쉬운데요?
어, 엔더맨이다, 이거 알 보니까.
어?
이거 알 보니까 엔더맨 같은데?
아, 최상급 엔더맨.
으헤. 나 이제 여기서 가장 세다고 볼 수 있지.
저 궁금한 게 있어요. 진정한 엔더맨인데 엔더맨 따라하는 그냥 일반 사람.
간다?
황금사과 왜 꺼내요?
꺼내도 되는데?
네.
꺼내도 돼요?
황사가 안 돼. 소환합니다.
네.
오, 소환했어. 얘 선빵 때려야 돼. 팔 4개 됐어, 때리는 순간. 야, 때려, 같이. 뭐 하는 거야?
네, 때리려고 꺼냈어요.
어우! 야, 쎄! 너무! 야, 나 아파! 죽으면 그대로 관전이다. 어, 씨. 야, 나 죽어. 야, 나 죽어.
뒤통수 때리기!
어!
오!
야! 너 죽어! 어, 목숨 3개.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거북이
야, 나한테
야, 이 자식아!
목숨 일단 다 났어.
왜? 오케이!
야, explosion에도 별로 안 달아.
야, 블럭폭탄!
야, 조심해!
우와, 죽었다.
와, 진짜 세다, 쟤.
아니, 나 그게 아니라, 도영이 또 오던 익스플로전에 너무 많이 달았어, 피가.
어우, 물에 맞아.
어, 야, 나 잡았어, 얘가.
소다 explosion 한번 더 야, 야, 길이 떨어져요!
튀어, 튀어, 튀어!
아, 야, 씨. 나 목숨 한 개 남았다고. 야, 삐약이를 돕자. 안 돼, 삐약이 너 목숨 한 개야.
저 그거 물에서
야, 죽인다, 죽인다. 막타, 막타, 막타.
오.
잠깐만, 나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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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나빠. 아!
오케이! 그렇게. 정리.
왜 나만 죽어?
그렇게 정리.
와, 또 다른 건 없어요?
예!
좀벌레 같은 거?
와.
있어요.
아, 그러면 다 해야죠.
끝이 아닙니다. 기다려, 일단.
아니,
속도가 다 달면 어떻게 하죠?
내구도요? 무슨 갈아요, 깻모로.
지금 이거 무슨.
네, 잠깐만요. 그럼 갈겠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뮤턴트 스노우 골렘을 안 했네.
오, 한번 해보세요. 너무 쉬울 것 같은데요?
걔는 우리 선빵 쳐야 돼.
제가 한번 한 방에 끝내볼게요.
삭제. 자, 이제 시작?
잠깐만. 아, 됐다, 됐다.
됐어요?
시작하시죠.
기다려봐.
저한테는 아직 2개, 3개.
얘가. 얘는 아직 아니야.
응?
이 개체는 아니고. 자, 갑니다.
네.
내가 이 뮤턴트를 까먹고 있었네. 대표적인 또 다른 뮤턴트의 몬스터. 눈골렘! 이건 각자 한 명씩 싸우자. 이건 각자 한 명씩 싸우자고. Mutant snow golem 약하다. 걸렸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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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탈락.
제가 한번 해볼게요. 제 앞에 소환해주세요.
응. Explosion도 쓰지 마.
아, 알겠어. 아, 왜? 아, <laughs> 일단 소환해봐.
보조 explosion.
오케이.
야, 누가 썼냐?
난 안 썼다.
내가 쓸라고 그러네.
야, 눈사람이 불에 불탄다, 야. 빨리 잡아라. 터트라.
생각보다 많이 안
빨리 잡아, 거북아. 눈덩이를 던지고, 눈덩이를 던지자.
아, 이거 explosion 쓴 사람 누?
삐용! 얼음 던지기. 얘 약해, 되게.
와,
아파?
아프긴 해요.
맞으면.
맞으면 아프지. 얼음으로 가뒀어, 심지어. 얜 물로 가면 얼음이 되는 속성을 갖고 있어. <laughs> 야, 빡치겠다. 거북이 너 격파.
와, 물고기 공격으로.
자, 삐아가 이제 너야.
네?
일로 와.
네.
넌 여기서 하자. 간다.
네.
때려.
어디 갔어?
저기 있어. 야, 그럼 널 때리잖아.
아프네. 은근 아프지, 면에나.
받아라, 나의 방패!
나의 칼 아니야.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간다. 첫 번째. Mutant piglin. Mutant piglin. <laughs>
안 보이는데요, 지금?
Piglin?
안 보여요!
Piglin은 안 보이는 거야. 그럼 piglin 안 할게.
죽는다? 죽는다?
예?
죽었다?
자, 그럼 Mutant drowned.
죽어버렸다.
터트라.
네.
거북아 이거 잘 봐. 보여?
뭐야? 네.
그래서
그냥 펄스터 만들었어. 으아!
얘 하다예요?
너랑 달래. 게다가 부활해. 얜 나중에 나랑 싸워야겠다.
빨리 해주세요.
그러면
몰라요.
얘네들로 넘어가야겠다.
네. 아카시아 꽃이 활짝 폈네.
얘들 어딨어?
위에요.
강대뼈.
아니, 쟤네들은 또 왜 등산을 하고 앉아? 자, 선한다?
뿅이 등산하지.
보여?
오, 누군데?
에?
얘가 뭔데?
예.
아, 그러니까 얘 이름이 뭔데?
흑요석?
흑요석.
네, 보여요.
때려.
얘 이름이 뭐지?
얘 흑요석? 그냥 흑요석 골렘.
얘 겁나 단단할 것 같아.
신기하다 하면서 바로 때리네.
겁나 단단할 것 같아.
데미지도 세. 의외로 아파, 얘.
단단했어.
어이씨.
오우, 씨야, 얘 뭐야?
아파!
나만 때리냐, 얘?
니가 너한테 어그로가 끌린 것 같은데.
제가 때릴게요.
아, 나도.
비키세요! 제가 파괴시킬 테니까.
Explosion 하지 말라 그랬지, 그거 내가. 아, 그거 내가 자폭기라고 했지, 그거!
자꾸 끼고.
얘 신기하게 안 죽었다.
얘 단단해! 아까 죽었어. 벽에 꼈다!
비키.
야, 왜 때려!
이걸 밀어줘.
나의
나의 힘을 받아라!
야, 왜 밀어, 이 자식아! 야, 넌 나 왜 밀어? 어.
이번에도 살아남다니. 이번엔 살아남지 못할 거야.
아니, 물속에 있으면 폭발 데미지 안 난다고!
괜찮아.
아니, 뭐가 괜찮아? 우리가 안 괜찮아. 어우, 너무 단단해, 얘. 아,
아!
좀 그만해!
예, 포도 폭발.
아니, 좀 그만해.
그래도 제가 데미지 조금 넣었는데.
저 데미지 아예 안 들어갔어. 아, 때려. 야, 얘 좀 죽여봐. 야, 회복! 회복 화살 하지 말라고, 회복 화살. 어.
안 돼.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어.
그죠?
아니, 회복 화살 쏘지 말라. 어, 그냥 화살이군.
회복 아닌데요?
잡.
회복 버렸는데.
어이씨.
약한 순간.
야, 너 때문에 내가 죽잖아.
죽어요. 저 두어스 먹었어요.
뭐야, 난 또 왜 회복 화살이셔? 아니, 내 화. 또 누가 회복 화살. 오케이, 잡았다.
오케이, 내가 잡았다. 저 대단하지 않아요? 그래도 제 생각에.
하나도 안 대단해. 그냥 그거 자폭이잖아.
응. 네.
한 거 없잖아. 우리만 죽이고.
저 갑옷 좀 바꿀게요.
갑옷 벌써 다 들었어? 어이, 나도 거의 헐었네. 바꿔야지, 나도.
저는 바꾼 지 얼마 안 돼서.
아카시아 꽃이 활짝 폈네.
저는 아직 새 옷이에요.
방금 거는요?
따끈따끈해?
네, 따끈따끈한 신상이에요.
그럼 나도 다 따끈따끈한 신성으로 바꿔야겠어. 검도 바꾸고 활도 바꿔야겠어. 자, 그럼 하자. 얘들아. 뭐야 이거. 간다.
아, 잠시만요. 네, 갑시다.
이번엔 무슨 골렘이지? 몰라. 조약돌 골렘.
오.
어!
조약돌은 쉽겠구만.
조약돌이라고.
다들 비켜! 자폭한다!
하지마!
<laughs> 금 들어가유! 금 들어가유!
그만해, 그거. 그만 써, 이제.
잠시만요.
부작용이 많잖아!
왜요?
안녕하세요. 오, 야, 얘 확실히 약하다. 겁나 약해.
죽었어요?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이 불 붙으면 아무것도 못하는데.
아니, 뭔가 불쌍해, 쟤.
<laughs> 제가 불 붙었어요.
<laughs> 아니, 뭔가 불쌍해, 쟤.
어디서 불을 불어? 잠시만! 삐양님 비켜보세요. 제가 앞에 쓸게요.
아이, 저 그만 써, 저거!
삐양님 비켜요! 제가 자폭할게요!
자폭.
언제나 우리는 일심동체야.
아이, 저거 좀 그만 써. 뭐야, 비까지 와!
안돼, 비.
어, 근데 잡았다.
내가 막타로 활을 때려서 죽었어.
나도 위에서 활 쓰고 있었는데.
안 돼!
<laughs> 너도 활 쏘고 있었어?
안 돼.
어.
나는 멀리서 활 쏘고 있었어.
근접전사, 거부.
야, 내가 멋지게 죽는 법 알려줄까, 마크에서?
필요 없어.
아, 어떻게 하는데?
선한, 야!
아니, 재생성 앵커에다가 하고 가까이에서 방패를 활성하는 거 10초 누르고 있다가 터트리면은 아주 멋지게 죽을 수 있어.
야, 얘들아! 얘네들 보여? 야, 얘들아! 얘 보여?
어.
보여?
이 눈?
야, 잠깐만, 쟤 뮤턴트 EX라고!
잠깐만, 얘 안 보여.
나 안 보이는데?
안 보여?
응. 안 보이지만 그래도 자폭은 하겠어.
오더 익스플로전.
자, 그러면 얘네들은 제가 개인으로 싸우는 걸로 하고,
아, 잠시만요. 아직 죽이지 마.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모두 눌러주시고요.
아니에요.
알람 설정까지. 앞으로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와요.